1보다 큰 양수 a에 대해서 이런 지수함수하고 이런 로그 함수가 y는 1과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하재요. 이때 a, b가 8이래요. A 값을 구하래요. 자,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동시에 언급이 되면 역함수 특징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일단 그냥 해봅시다. 근데 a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인데요. 자, y는 a의 마이너스 x 앞에 1이 아닌 숫자가 있으면 묶어주는 거야. 그 다음에 해석을 하는 거야. 얘는 y는 a의 마이너스 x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야. 평행이동. A의 마이너스 x 그래프는 y는 ax 그래프를 y축에 대칭시켜주는 거야. 자, 밑이 1보다 큰 그래프가 y는 ax일 테니까 이렇게 밑이 1보다 크니까 a가 이렇게 되는 걸 거고, a의 마이너스 x 그래프는 y축 대칭시키면 이렇게 되겠죠. 그걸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시키면 되니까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바로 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 그래프가 될 거예요. 그 다음 로그 ax 빼기 2 그래프는 x축으로 두 칸 이동을 시킨 거니까 로그 ax 그래프를 점근선이 x는 2가 될 거고요. 그래서 이게 y는 로그 ax 빼기 2 그래프가 될 겁니다. 얘가 아이고 <clears throat> 자, 얘가 y는 로그 a 마이너스 x 빼기 2가 될 거고요. 자, 그래서 자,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서 y는 1을 그리래요. Y는 1, 한 이 정도쯤. 자, y좌표가 1인 점을 찾으면 되겠죠. y좌표 1인 점. 자, y좌표에다 1 집어넣어서 x좌표 구해보겠습니다. Y좌표에다 1 집어넣어서 x좌표 구해요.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은 a의 마이너스 x 빼기 2니까 마이너스 x 빼기 2가 0이에요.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2죠. 여기는 마이너스 2고요. 그 다음 로그 함수에다 y에다 1 집어넣으면 1은 로그 ax 빼기 2니까 x 빼기 2가 a가 됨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x는 a 더하기 2예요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a 더하기 2네요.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선분 AB의 길이는 두 x좌표끼리 빼면 a 더하기 4죠. 그게 8이니까 a가 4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동시에 나왔는데요. 뭐 역함수 개념은 별로 들어가진 않았네요. 그냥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지수 로그 함수에서 좌표를 찾아서 그거 갖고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보는 문제였네요. 자, 이 문제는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